존경하는 애국 국민과 자유시민 그리고 애국당원 여러분, 오늘 저는 끝이 보이는 백년 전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백 년 전 오늘 일어난 삼일운동은 자유와 독립, 진정한 평화에 대한 간절한 소망을 갖고 일어났던 세계사적인 평화운동이었습니다. 증오와 미움, 폭력이 아닌 흰옷의 태극기를 들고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던 것은 세계 독립운동사에서도 그 유래가 찾기 어렵습니다. 삼일운동은 중국의 오사운동, 인도의 비폭력 독립운동으로 영향을 미치며 이십 세기 평화운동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일운동은 대한민국의 건국에 반영돼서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삼일운동의 꿈은 백 년이 지난 지금도 진행 중이고 오히려 지금 큰 위기에 빠졌습니다. 이천오백만 북녘 동포는 노예가 되어서 일제시대보다 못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십 세기의 기적을 만들었던 대한민국은 무너지고 있습니다. 주사파가 남북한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반대한민국 세력이 독재와 전체주의로 치닫고 있습니다. 한미동맹은 사실상 끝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많은 국민들이 눈이 멀고 귀가 닫혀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절벽 끝으로 몰리고 있는 상황을 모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세계에서 잊혀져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유일한 희망은 태극기로 모인 바로 여기 계신 여러분입니다. 우리의 싸움은 김정은도 문재인 정권도 주사파도 대상이 아닙니다. 때마침 천우신조인지 하나님이 보호하사 북한의 김씨 왕조가 무너질 징조가 어제 나타났습니다. 우리의 전쟁은 본질적으로 빛과 어둠, 선과 악, 참과 거짓의 싸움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선택의 전쟁터에 서 있는 것입니다. 여기 보이신 여러분들은 빛을 선택했죠. 여기 보이신 여러분들은 선을 선택했죠. 여기 보이신 여러분들은 참을 선택했죠. 그렇습니다. 결국 태극기 혁명의 싸움은 바로 나와의 싸움입니다. 숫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 하나님의 의인 열 명만 있으면 살려주겠다고 했습니다. 그 열 명이 없어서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했던 것입니다. 지금 대한민국 국민이 오천만입니다. 이만 오천 명의 의인만 있으면 대한민국은 살아날 수 있습니다. 바로 여기 모이신 여러분으로도 충분하다는 말입니다. 무슨 일이든지 마음에서 우러난 결단과 행동은 삼면을 실천하면 그 결과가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지금은 알곡과 죽쟁이가 갈라져 나가는 시기입니다. 태극기 혁명은 남과 북을 넘어서 이십일 세기 세계를 구하는 새로운 문명을 말하는 세계 혁명입니다. 올해까지 인내하고 고통을 감내하면 북한에서도 태극기 물결과 유사한 엄청난 대변혁이 일어날 것입니다. 통일, 자유, 대한민국이 곧 다가옵니다. 이를 위해서 하늘과 선일에 대해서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우리의 각오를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민노총을 파괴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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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교조를 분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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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일팔을 팔일오로 바로잡자! 감사합니다.